걸러야 할 영어 강사의 수업을 보여줄게요. 얘들아, 니네 이거 못하면 진짜 영어 힘들어진다. 자, 오늘 첫 번째 부정사 오늘 끝장낼 거야. 두 번째, 동명사 배울 거야. 동명사 잘 모르면 영어 진짜 힘들어진다. 세 번째, 관계대명사. 네 번째, 생략과 도치. 일 년 내내 문법 위주로만 가르치는 강사 걸러야 됩니다. 얘들아, 시간 없어. 자, 일 번 문제 보자. 이해됐지? 이 번 문제 보자. 이해됐어? 삼 번 문제 보자. 이런 식으로 양치기, 문제풀이 위주의 영어 수업을 진행하는 강사 거르세요. 세 번째, 얘들아, 니네 왜 자꾸 제시 걸리는데? 니네 제시 걸리라고 내가 영어 단어장 만든 줄 아니? 앞으로 영어 단어장 확실히 외우고 제시 걸리지 마. 이런 식으로 단기 주입식 영어 단어장으로 학생들에게 영어 단어를 암기시키는 강사 거르세요. 이 세 가지를 통해서 우리 학부모님들이나 학생들이 현명하게 앞으로 좋은 영어 강사, 좋은 영어 수업을 선택해 보세요. 아이들 교육에 굉장히 중요한 관건입니다.